2월 21일 영상 200 당첨 발표 1번 첫 번째 댓글 이영희 고객님, 21번 댓글 김미영님, 70번 댓글 이미라님 축하드립니다. 몰게인금 무지 가요. 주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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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낮에 내내 손님 오시면 받고 내내 커팅하다가 이제 컴컴한데 영상 찍어요. 잘 보이게 제가 화면 가까이 갖다 댈게요. 자, 요게 뭐냐면 도감마리아예요. 4cm 밖에 안 나와요. 4cm. 자, 사이즈 2cm 나옵니다. 아주 작아요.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지금 탄력 받았어요. 자, 도감마리아 철화 120만원입니다. 크고 비싼 거 사면 좋겠죠. 그지? 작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2번 도감마리아 철화고요. 120만원입니다. 비싸서 요렇게 사이즈는 3cm, 철화 엮임 사이즈는 2cm. 예, 비싸서 못 사셨던 도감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120만원이고요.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자, 구매해 놓으시면 제가 큼직하게 엄청 크게 키워 드릴게요. 제가 갑자기 영상 찍는데 우리 조카가 오빠 다육이 시다바리 하라 그래가지고 <laughs> 핸드폰 카메라 잡아주고, 예, 이제 영상을 찍습니다. 자, 요거는 몰게인 금이고요. 예, 좀 많이 힘들어해요. 왜냐? 아가를 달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달고 있고요. 어디더라? 제가 어디 봤는데, 어디 갔지? 자구를 3개를 달고 있어요. 요 밑에 하나 있고요. 네, 자, 여기도 하나 있고요. 제가 봤는데 분명히, 자, 자구 3개를 달고 있어서 엄마가 많이 힘들어해요. 제가 자구 숭숭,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밭에 심었습니다. 밭에 심어서 폭풍 성장을 시키고, 여기 뒤에 아이는 금 3개 다 잘 드런 아이예요. 사이즈가 9cm 정도 나오고요. 층도 많아요. 자구 빼고 난 다음에 아가 이렇게 이렇게 펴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펴지는 아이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펴지는 아이예요. 근데 많이 오므라들었어요. 그거 층수도 좋아요. 자구를 달고 또 제가 뽑아 갖고 와서 심었다 보니까 제가 자구 잘 받아서 키워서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몰게인금 자구 3개 달고 갑니다. 650만 원이고요. 제가 저렴하게 갖고 왔기 때문에 저렴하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저렴하게 갖고 와서 지금 판매되는 자구 3개 값 치고 이렇게 하면 비싸잖아요. 근데 조금 싸게 주셨어요. 제가 조금 많이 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싸게 주셔서 제가 싸게 내봅니다. 650만 원. 요거 재테크 제가 해드려요. 자, 5번, 4번 이름표가 날아갔습니다. 자, 5번 몰게인 금이고요. 금 잘 들었어요. 층수 좋아요. 사이즈도 좋아요. 8cm 나옵니다. 자, 몰게인 금이 재테크 짱이에요. 짱. 왜냐하면 자구 하나도 100만원 이상 판매가 되잖아요. 예. 자, 몰게인금 층수 좋고요. 조금 더 몇 달만 더 키워서 커팅하면 좋을 것 같아요. 5번 400만원입니다. 몰게인 금입니다. 6번 몰게인 금이고요. 사이즈 9cm 나와요. 9cm. 층수도 좋아요. 뿌리 제가 심었거든요. 뿌리 완벽하게 있습니다. 훅 키워갖고 커팅하면 될 것 같아요. 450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몰게인금 재테크 한번 도전해 보세요. 요 아이는 키워서 커팅해서 윗면 뿌리 내리고 아랫면에서 자구 나오면 자구를 판매를 하시든지 아니면 그 아이를 뿌리 내려서 조금 더 키워서 조금이라도 돈 더 받아서. 자, 제가 우리 재테크 하시는 분 몰게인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찍는 가까운 쪽에 있어서. 자, 요 아이를 처음에 커팅한 아이인데 이 아이가 자구를 몇 개를 달았냐면요. 요렇게 4개. 처음에 두 번째, 세 번째 4개 달았어요. 4개. 그 다음에 그 윗면을 커팅한 아이를 뿌리를 내렸더니 여기 또 달고 있어요. 전희숙 언니 거. 언니 한번 보셔요. 많이 컸지요? 눈에 확 보이죠? 이렇게 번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몰갱금이든 어떤 금이든 어떤 아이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여기 지금 언니 커팅해갖고 여기다 꽂아놓은 거, 처음에는 막 지글지글하니, 예, 보기 싫어서, 저도 솔직히 보기 싫어요. 아니, 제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이 막 싱싱해야 되는데 막 지글지글하고 막 그러더니 어느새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렇게. 예. 요 몰게인금 보세요. 언니가 되게 흐뭇해해요. 이렇게 또 몰게인금이라고 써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계시면, 네, 아이 충분하게 번식되고 재테크되는 아이입니다. 6번 몰게인금 450만원. 은지 엄마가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죠. 예, 6번입니다. 자, 7번 몰게인금이고요. 제가 여기 심다가, 아이고, 심다가 여기 하나 분질렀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여기를 싹 칼을 넣어가지고 커팅을 하면 되는데, 지금 조금 물을 먹고 있어서 제가 커팅은 지금은 안 하고요. 조금 이렇게 심어 놓으면 물이 좀 빠지면 커팅할 때 잎장 하나 띄고도 하거든요. 요거는 치실로 하지 않고 그냥 커팅 칼을 넣어 갖고 싹 따면 될 것 같아요. 네, 층수는 좋아요. 층수 좋은 아이를 제가 여기 이렇게 심다가 물을 좀 먹고 있다 보니까 아이고, 뿌리에 공기 들어갈까봐 먼저 심는다는 게 이렇게 분질러 먹었어요. 그래도 가격은 500만원입니다. 좋지요? 자, 사이즈 9.5cm 나오네요. 층수 좋고요. 자, 여기에서 칼을 요렇게 넣어가지고 딱 따서 윗면 따고 밑에 자구 받으면 바로 가능한 아이예요. 바로 자구 나오면 제가 140만원에 팔아드릴 수 있어요. 몰게인금. 근데 140만원에 왜 팔아요? 그거 뿌리 내려서 다시 키워가지고 번식하죠. 500만원짜리 하나 사셔가지고 목 치면 윗면 머리 하나 남죠. 밑에 자구 2개 달리면 2개 되죠. 세 아이를 뿌리 내려서 또 치면 6개가 되고, 이렇게 자꾸 번식 번식 되잖아요. 그죠? 7번 몰게인금 500만원입니다. 자, 8번이고요. 제가 오늘은 몰게인금을 집중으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의 모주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멋지죠? 뒷모습 봐요. 멋지죠? 여기에 딱 하나 이렇게 자연자구가 달렸어요. 요 안에 사이즈가 정말 금 잘 들었고요. 사이즈가 한 5.5cm 정도 돼요. 이 잎장까지 제가 다 딸 수 있을지는 몰라서 쭉 삐져나오면 이거 제가 최대한 5개월이 걸리더라도 삐져나올 때까지 이 몸에서 엄청나게 키워서 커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180만원입니다. 몰게인금 자연자구. 제가 작년에도 하나 달린 거 저희 재테크 하시는 분이 하나 예약을 하셨다가 제가 한 3개월 정도 더 있다가 커팅을 해서 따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자연자구 크게 커팅을 해서 몸에서 최대한 엄마 쭈쭈 많이 먹고 키워갖고 따니까 빨리빨리 크더라고요. 자, 8번. 엄청 좋죠? 네, 이 엄마예요. 모주예요, 모주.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모주. 요 아이의 모주 딱 하나 달렸어요. 180만원입니다. 자, 10번. 자, 요렇게 생긴 몰게인이에요. 딱. 여기도 하나 예약이 됐고, 여기도 하나 예약이 됐고, 자, 보니까 요 밑에 요거 잘 들었어요. 올금 아니에요. 금 잘 들었고요. 요거 지금 사이즈 3.5cm 나와요. 저 요거 예약합니다. 10번. 몰게인금 자구 140만원입니다. 최대한 제가 이것도 지금 따도 되는데 제가 안 따고 있어요. 왜? 좀 더 키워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매해 놓으신 아이를 제가 <clears throat> 다음 자구를 받기 위해서 빨리 따면 아이들 조금 큼직큼직 했을 때 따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140만원 몰게인금 자구 요거 하나 커팅합니다. 요쪽에는 누가 구매하셨나 볼까요? 송숙경 고객님이 요거 하신 거, 그 다음에 여기는 <clears throat> 김현숙 고객님 하신 거. 아유 이뻐라. 여기는 네, 140만원 몰게인금 자구 하나 예약합니다. 여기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 금을 제가 이렇게 자연자구를 커팅을 해서 너무 길게 빠져서, 예. 요거는 미리 예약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조금 뿌리 마르면 사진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예약해 볼까요? 아이고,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세 개가 달려있네. 자, 11번이고요. 요 아이 금 잘 들었습니다. 요 아이. 요거 사이즈 아직 작아요. 2cm 밖에 안 나요. 네, 제가 여기서 폭풍성장 이만큼하게 키워가지고 골드 다이아몬드 네, 크게 키워갖고 커팅 할게요. 급하지 않으니까. 자, 11번 몰게인금 자구 140만원. 은지 엄마한테 이거 1년 동안 저한테 맡겨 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크게 키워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여기 막 나와요. 막 나와요. 네, 여기. 예, 막 이쪽에도 나와요. 막 나와요. 요렇게 나오면 제가 또 여기도 보세요. 막 나와요. 예. 여기 원종 몰게인도 나오고.
여기는 박혜란 고객님은 아직, 아, 나옵니다. 자, 박혜란 고객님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요 나오지요? <laughs> 제가 나오는 거 올려. 아유, 여기도 나와요. 여기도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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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혜란 고객님 일단 제 눈에 보이는 게 두 개 보여요. 현재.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두 개. 이제 입장이 싹 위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 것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등치값은 해야 되겠죠. 이만하게 큰데. 이게 사이즈가 20cm가 넘는데 등치값은 해야지. 그래도, 그죠? 3개 달렸고요. 얘도 1월 24일 날 했는데요. 아이고, 얘도 막 달아요. 막 달아요. <gasps> 보세요. 여기 속에. 신기하죠? 이렇게 다육이가 재테크가 돼요. 희한하죠? 어머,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나오죠? <laughs> 참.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조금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대품을 샀어요. 커팅을 해서 자구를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는 대품을 사서 키워서 이렇게 커팅을 하니까 이렇게 나와요. 지금 우리 여기 전정자 구독자님, 여기 이금자 어머니, 자, 뿌리 물 먹는 것 같아요. 이제 쭉 펴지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우리 아들 코로나 확진 받았을 때 제가 심었거든요. 근데 이제 펴지는 것 같아요. 제가 2달 정도를 농장에서 가지고 와서 말렸어요. 왜냐하면 환경이 바뀌면 물르는 경우가 있을까봐. 그랬더니 아이고, 네, 이제 서서히 물을 먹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또 겁나서 물도 많이 못 주겠어요. 비싼 거라서. 네. 자, 12번. 오늘은 제가 몰게인금 위주로 영상을 찍어 드릴 거예요. 오늘 솔직히 하도 커팅을 많이 했더니요. 아이, 몸이 피곤하네. 12번. 자, 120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약간 가에 올이 있어 보이는데 속은 녹이 나오고 있어요. 자, 녹으로 다 찼어요. 그래서 이 엄마 자체가 약간 푸른기보다는 금기가 조금 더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닮으면 이쁘죠? 성립장이 금 다 잘 나오는데. 자, 요게 12번. 최대한 제가 키워서 딸게요. 사이즈 3.5cm 나옵니다. 자, 13번. 120만원. 자, 요거 2번이라고 써져 있죠? 예, 요거 120만원입니다. 13번. 자, 14번. 요거. 이거는 저는 택배 안 보내요. 네, 오빠 다육만 택배 보내요. 저는 제가 키워드릴 겁니다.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큼직큼직하게 미리 아마 작년부터 제가 뿌리 내리고 이렇게 하는 거 배웠어요. 연구했습니다. 잘 할 겁니다. 자, 금 좋지요? 자, 3번, 아니 13번이고요. 14번이 요 3번 갑니다. 120만원입니다. 몰게인 금입니다. 요 안에는 살짝 B급으로 나오네요. 잘 들었어요. 송잎장 보시고요. 3번, 14번이에요. 자, 2번, 2번 좋지요? 13번이고요. 자, 1번, 네, 12번입니다. 자, 요 원종 몰게인 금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생긴, 예, 아이고 이쁜 원종 몰게인 금입니다. 자, 원종 몰게인 금 제가 한번 요것도 하나 올려볼게요. 15번이고요. 원종 몰게인 금입니다. 자, 자연자구예요. 자연자구. 예, 이렇게 새끼를 다니라고, 예, 여기 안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새끼를 다니라고 입장들이 큰이라고 입장이 물러요. 예. 자, 여기 아가 하나 15번 원종 몰게인 자연자구입니다. 자연자구 250만원입니다. 자, 이거는 16번 원종 몰게인 금, 여기 밑에 있는 거, 예, 여기 7번, 7번. 자, 이렇게 7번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 250만원 예약하고요. 자, 요거는 8번, 요거는 17번 이렇게 예약을 합니다. 모주 보시면 이렇게 좋은 아이예요. 원종 몰개. 네. 꽃대가 올라오네요. 자, 이렇게 두 번 7번은 16번, 8번은 250만원, 17번 이렇게 예약합니다. 자, 18번이고요. 엄마 모주 보세요. 정말 예쁘죠? 멋지죠? 자, 요게 자구가 이렇게 달고 나와요. 자, 18번 몰게인금 요거 140만원 예약합니다. 자, 19번 아직 작아요. 자, 19번 140만원 몰게인금 예약합니다. 자, 금 잘 나왔어요. 잘 나왔죠? 그 다음에 뒤에 20번. 자, 요거는 조금 꺾어줘야 되겠어요. 네. 자, 요거 20번 금 잘 나왔죠? 20번 140만원. 요거는 입장이 어차피 하엽으로 질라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영양분을 빨리 애기가 크기 위해서 잠깐 잘라 놓는 거예요. 자, 요렇게 140만원 요렇게 예약을 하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오늘 커팅을 많이 하니라고 늦어가지고, 또 그리고 오빠다육 내일 오전 아침 10시에 올라갈, 아니 아침 9시에 올라갈 영상에 제가 커팅하는 것도 카메라 잡아주니라고 영상을 많이 못 찍어서 오늘은 요렇게 몰게인금 예약만 영상을 몇 개 올리고요. 조 아이들을 커팅을 해서 어느 정도 커팅을 하면 요렇게 따요. 따면 요 정도 되는 아이를 따지요. 그러면 요 아이들을 요렇게 하면 뿌리가 내려요. 어이 봐요. 뿌리 내리죠. 요렇게 뿌리를 내려서 요 아이들을 키우는 거죠. 아이고 여기 봐요. 나오죠? 요렇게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예. 요렇게 커팅을 한 아이를 뿌리를 내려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잠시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워야 되겠죠? 이렇게 키워서 대품으로 키워가지고 이렇게 키워서 이 아이들을 또 커팅을 해야 되겠죠. 충분히 커팅하는 할 정도가 됐죠. 근데 너무 적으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달리는 게 이렇게 뭐 두 개밖에 안 달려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있다가 조금 더 많이 큰 다음에 커팅을 할게요. 자, 이런 것도 층수. 우리 구독자님들 맨날 와가지고 아이고 언제 커 언제 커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이거 보세요. 층수 보세요. 예. 근데 커팅 안 합니다. 전남순 어머님 아직 커팅 안 합니다. 제가 아직 더 크게 조금 더 키워서 할게요. 이렇게 아직 탄력이 조금 늦게 받는 아이들도 있고, 받기 시작하면 폭풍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어휴 보세요. 엄청 많죠, 몰게인. 예. 다 제가 키워드리고. 예. 자, 요런 아이 흠뻑 흠뻑 키워갖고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제 요런 거는 조금 작네요, 아직. 그죠? 이제 막 심어 놓으셔가지고. 여기 김상기 고객님 이렇게 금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요렇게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미리 예약하세요. 미리 예약하시고 아가때가 가격이 싸죠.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 지금 상당한 가격이 나가잖아요. 제가 요거는 왜 안 올려드렸냐면 살짝 요렇게 한쪽이 녹이 금이 조금 강해 보여서 제가 요거는 다시 번식하려고 안 올려드렸거든요. 요런 것도 보세요. 김티나 고객님 해놓은 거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잖아요. <gasps> 박병철 고객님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이 제가 한 농장에서 갖고 왔거든요. 약간 조금 더 커 보이더니 이렇게 컸네. 예. 자, 오늘은 몰게인금 재테크. 큰 거는 큰 거 나름대로 커팅해서 자구를 빨리 받을 수 있고요.
자구 예약하는 아이들은 가격이 저렴한 반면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은지 엄마한테 1년 동안 맡겨주세요. 1년 동안 은지 엄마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커팅해서 키워서 커팅해서 번식해서 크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김포마리아 금 제가 요거 정말 콩알 만한 거 700만원에 샀거든요. 그래갖고 그냥 1년 키웠더니 이렇게 커졌네요. 하, 이쁘죠? 저도 김포마리아 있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